앱코 블루투스 유무선겸용 일반형 키보드 KN30BT는 사무실에서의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키보드는 무접점 기술로 부드러운 타격감을 제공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Artlist.io.
세련된 오프 화이트 컬러와 회색 키캡의 조화는 어떤 오피스 환경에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블루투스 5.0 기술로 최대 10m 거리에서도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며 3000mAh 배터리로 최대 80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양한 기기와의 페어링이 가능해 다중 작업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키보드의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